자, 유형 9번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 아래끝과 윗끝이 상수인 경우. 자, 이렇게 나온 경우지. 지금 fx라는 함수가 이렇게 나머지는 나와 있고 0부터 4까지 ft dt. 자, 이런 형태야. integral a부터 b까지 그리고 ft dt 이렇게 쓰는 거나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 이렇게 쓰는 거나 이거 전부 다 똑같다 그랬어. 여기 있는 이 변수만 똑같으면 여기 있는 이거는 적분하고 나서 a랑 b를 대입하는 거잖아. 대입해서 빼는 거니까 여기 있는 이건 무조건 상수로 나오는 거야. 실수 상수로 나온다는 거지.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거니까 여기는 이 값을 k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fx란 식이 이렇게 바뀐다는 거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 이 형태가 되는 거지. 그런데 여기 있는 이 k 값을 우리가 어떻게 쓰는 거야? 자, integral 0부터 4까지 여기가 ft dt니까 여기는 이게 그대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2t 그리고 플러스 k 이거에 dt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여기는 이걸 계산해 갖고 k 값을 찾는 거야. 자, 그러면 바로 적분한다. 4분의 1 그리고 t의 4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kt 이렇게 쓸 수 있겠지. 0부터 4까지 여기는 이 값이 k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온 거는 그냥 따로따로 뽑아내서 계산하자. 그게 더 편할 수 있으니까. 아니, 그냥 계산하는 게 낫겠다. 이거는 그대로 4를 대입하면 4분의 1 곱하기 4의 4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4k 뒤엔 0 되는 거지. 이게 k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여기 4의 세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이게 마이너스 3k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계산하면 4의 제곱으로 묶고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k니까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지. 따라서 k 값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6. 그러면 이제 fx식이 이렇게 확정이 되는 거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는 거지. F의 2의 값을 묻고 있으니까 그대로 대입하면 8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6 그러면 마이너스 12 이렇게 나오겠지. 자, 여기 있는 이 문제는 자, 첫 번째 integral 뭐 a부터 b까지 ft dt 여기 있는 이 값을 상수라고 했으니까 k라고 놓는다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그렇다면 fx식은 이렇게 x의 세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꼴로 나타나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자, 여기는 이 k 값이랑 integral 뭐 a부터 b까지 ft dt가 여기는 이게 k라고 놓고 여기서 k를 구한다는 거야. K를 확정시키면서 4번 fx가 확정이 되겠지. 이렇게. 자, 유형 10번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등식인데 여기는 지금 이전에 했던 거랑 다르게 여기에 x라는 변수가 포함이 된 거지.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거를 생각을 해보자. 자, 여기 있는 a 같은 경우에는 자, integral a부터 x까지 그리고 ft dt라고 한다면, 자, 여기는 이 함수를 생각할 건데 여기는 이 함수, 자, integral fx dx 이렇게 부정적분 중에 한 개를 large fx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이 함수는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그리고 역시 양쪽을 이렇게 미분한다라고 생각한다면 이렇게 미분을 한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미분을 한다라고 생각한다면 여기 있는 이 함수는 뭐가 되겠어? 이건 상수니까 없어지는 거고 여기 있는 이거, 여기 있는 a를 미분하면 다시 이거 안쪽에 나온댔지. 이렇게 fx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즉 dx의 d integral fx dx는 이게 fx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이거 다시 미분하면 fx가 되겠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에 있는 이거를 그대로 미분하면 fx는 여기 있는 이 식이 되는 거지. 자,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가 있는 거고 이게 x의 제곱 마이너스 4x다. 그러면 양쪽을 미분한다는 거지. 미분하면 fx, 여기는 이게 변수가 x로 바뀌니까 여기는 이 변수 그대로 나오는 거야. 그리고 2x 마이너스 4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여기에 뭐를 대입하면 a를 대입하면, 즉 여기에 a를 대입하면 integral a부터 a까지 ft dt가 되는 거고 윗끝이랑 아래끝이 똑같으면 이게 a가 대입돼서 그대로 없어지니까 0 되겠지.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4a 이 값이 0이 나온다는 거야. 따라서 a, a-4가 0이 되는 거고 a가 0이 되거나 4가 된다는 거지. A가 0보다 크다니까 여기는 4가 되는 거지. 문제에서 fa 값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fa는 f4가 되는 거고 여기에 4를 대입하는 거니까 8-4 이렇게 해서 4가 나온다는 거지. 자, 여긴 적분 구간에 이렇게 x가 있는 경우에 미분하면 이런 결과로 나온다는 거야. 근데 이런 형태로 또 적분이 될 수도 있어. X, x 플러스 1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지. 마찬가지 ft dt 이렇게 하고 여기는 내가 이제 gx라는 함수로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야. 이렇게 했을 때 여기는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적분한 부정적분 중에 한 개를 fx라고 한다면 여기는 이 식은 large f의 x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 large f의 x, 이게 gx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 여기는 이 식을 풀어헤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양쪽을 미분한다면 여기는 이거는 fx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얘가 fx가 되는 거고 얘가 g'x가 된다는 거지. 이렇게 이런 형태로 나올 수도 있어. 여기서 이 적분 구간이 둘 다 x로 들어갈 때는 함수가 이렇게 두 개 다 살아남는 거야. 이렇게 대입하고 그대로 빠지는데 빼는 건데 거기는 얘만 여기 안쪽에 그대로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유형 11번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 이거는 학교 시험에 굉장히 중요하다. 잘 나와. 무조건 나온다고 봐야 돼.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여기는 이걸 만족한다 라고 했을 때 f2가 b다. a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찾아라 라고 했으니까 일단 f의 2를 찾아라 이렇게 나온 거니까 여기는 내에서 fx를 확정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이 상황에서 fx를 확정시켜야 되고 여기 있는 이 a 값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얘, 여기 있는 이 x 자리에 2 대입하면 바로 a 값은 나와. 그러니까 a는 바로 확정시킬 수 있는 거고 그걸 통해서 이 fx를 찾아낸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적분 구간에 x가 있는 경우는 양쪽을 미분하는 것과 똑같은데 여기 특이하게 변수가 이렇게 다른 게 혼재되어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 있는 이거랑 이렇게 변수가 이렇게 일치할 때야. 이렇게 됐을 때 여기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자, integral 2부터 x까지 x-t ft dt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이게 지금 x의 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4 라고 했으니까 일단 첫 번째 x에 2를 대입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내 0이니까 이거는 8 플러스 4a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3 이렇게 a가 먼저 확정이 되는 거고, 두 번째 적분 구간에 x가 있는 경우는 양변을 미분한다. 미분.
오른쪽 우변 미분한 건 금방 나올 테니까 왼쪽 미분한 거 집중해서 볼게. 자, integral 2부터 x까지 그리고 x 마이너스 t ft dt 이렇게 나온 건데 여기 있는 내 변수를 봐야지. 변수는 지금 t에 관한 식이야. T에 관한 식. 그렇다면 여기 있는 이건 뭐가 된다는 거야? 상수야, 상수. 상수라고 생각을 하면서 적분을 해야 된다는 거지. 미분을 한다는 거지. 자, 먼저 여기 있는 애를 풀어 써주면 x 그리고 ft dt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2부터 x까지 그리고 t의 ft dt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거 먼저 분배해 준 거야. 이렇게 분배해 주고 그 다음에 integral 역시 분배해 준 거지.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는 이쪽을 미분하는 건데 여기 있는 애는 지금 뭐야? 아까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이게 t에 관한 거니까 x는 상수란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지. 이거 한번 해주고 적분을 하자. 이렇게 2부터 x까지 t의 ft dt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이제 이 상황에서 양쪽을 미분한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미분한다면 여기 있는 이거는 곱꼴이지. 지금 곱미분이라고 생각해야 돼. 하나 미분하고 쓰고 그 다음에 쓰고 미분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얘를 그대로 쓰고 integral 2부터 x까지 그리고 ft dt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플러스 얘를 그대로 써주고 안에 거 미분하면 얘 그대로 나온댔어. 그래서 fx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xfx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 있는 이거 미분하는 거는 자, integral a부터 x까지 ftdt 라고 나왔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의 부정적분 중에 한 개를 large fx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 있는 애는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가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이 식을 미분한다면 당연히 여기에 다시 fx로 바뀌겠지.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식을 미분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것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겠지. 얘는 그대로 써주고 여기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내가 미분되는 거니까 fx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렇게 없어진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식이 이제 뭐랑 같다는 거야? 이거 지금 한번 미분했으니까 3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ax 플러스 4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integral 2부터 x까지 ft dt가 여기는 이 식이 나온 거야. 지금 이거 한번 미분했으니까 이쪽도 똑같이 한번 미분해야 돼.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번 더 미분을 한다는 거야. 여기 있는 이 fx를 찾아야 되니까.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나온 거를 바로 미분하면 fx가 나오니까 좌변은 미분하면 fx가 되겠지. 이렇게 fx 쓸 수 있는 거고, 여기 있는 이 우변은 뭐가 되는 거야? 6x 플러스 2a 이렇게 되는 건데 a 값이 마이너스 3이라 했으니까 6x 마이너스 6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그리고 f의 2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자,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b의 값은 뭐가 된다야? 플러스 6이 되니까 계산하면 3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자, 이렇게 적분 구간에 이렇게 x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피적분 함수 안에 여기 다시 또 x가 이렇게 있다 라고 한다면 걔를 적분할 때는 여기 있는 이거의 상수 취급해서 전개한 다음에 이렇게 적분한다는 거야. 전개했지. 다 풀어헤치고 다시 여기는 얘를 미분하는 건데 여기는 이게 뭐다? 상수란 거야, 상수. 그래서 밖으로 나간 거야, 이렇게. 그리고 그대로 써지고 여기는 뭐 상관없으니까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식을 미분한 거니까 여기 있는 이 식이랑 지금 이 식이랑 현재 같은 상황이야. 한 번 미분한 거지. 이걸 한 번 미분해야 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식을 미분한 결과가 곱미분이니까 미분하고 그대로 써지고 그 다음에 써지고 x가 그대로 써지고 얘가 안쪽이 미분이 되는 거야. 여기는 이게 이거 미분되면 그대로 나온댔어. 이렇게 fx로. 여기 미분된 것도 t에 관한 함수 그대로 있으니까 여기는 애가 그대로 미분되면 나오는 거지. 그럼 계산돼서 이게 없어지는 거고 그리고 integral 2부터 x까지 ftdt 얘를 다시 한 번 더 미분한다는 거야. 내가 찾아야 될 건 fx니까. 그래서 한 번 더 미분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지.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미분해야 되는 거니까.